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김승용, 데니킴으로 알려주신 에이스보험의 대표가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그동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한인 교포 여러분들 많이 만나고 계셨죠. 그리고 지금 이렇게 방송에서 보시면서 아, 친근한 얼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에이스 보험이 생긴 지가 오래됐죠?
예, 2013년에 회사는 설립이 됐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보험업은 20년째 종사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러면은 보험하면은 뭐 여러 가지가 많이 있잖아요.
네.
어떤 어떤 보험을 주로 많이 하시는지.
저희가 전문으로 하는 보험은 메디케어, 오바마 케어, 생명보험, 연금, 자동차 보험, 집보험, 사업체 보험이 주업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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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메디케어 하면은 이제 65세 이상 되시는 분들, 요즘은 이제 오래 사시니까 그 메디케어 보험도 잘 들어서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이번에 그 강풍이 굉장히 불었잖아요.
예.
지금 정전 사태로 불이 나간 집이 꽤 많은데 이럴 때 드는 보험도 있죠?
일단 정전 사태로 인해서 데미지가 발생하시면
네.
집보험이 커버하는 부분이 있을 것이고요.
네.
또 거기에서 상해를 입으셨으면 사업체가 또 사업체 보험에서 보상을 받으시는 방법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네.
또 사망하신 분들은 만약에 생명보험을 가입하셨다면 당연히 생명보험에서 또 보상금이 나올 것이고요.
네. 이렇게 전기가 나와서 오래되면은 냉장고에 있는 음식들이 굉장히들 힘들게 되더라고요.
예, 또한 영업도 못 하실 것이고요.
네. 네.
그것이 며칠 지속된다면 사실은 매상에 영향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죠. 네.
그럴 때는 갖고 계신 사업체 보험의 내용을 잘 살피셔서 도움이 되시는 부분이 있는지 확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네. 이럴 때 그 보험 처리를 하고 싶은데 굉장히 까다로운가요?
아, 머리 썩이지 마시고요.
네.
간단하게 그 담당하시는 에이전트한테 의뢰하십시오.
네. 네.
그러면 모든 부분을 다 도와드릴 겁니다.
네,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지금 중점적으로 하시는 게 메디케어라고 하셨는데 메디케어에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음.
뭐 plan B도 있다, D도 있다 그러는데 그런 것들 다 설명하기가 너무 힘들 것 같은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네.
메디케어는 기본적으로 65세 이상의 시니어들께 드리는 시니어 국민 의료보험입니다.
네.
자격은 65세 이상이 되시고요.
네.
10년 이상 Medicare tax를 내시고 그리고 메디케어 혜택을 받으실 그 즈음에서 연속해서 5년 이상 미국에서 영주하셔야 됩니다.
네. 네. 아.
특히 유의하실 거는요. 64세쯤에서 이제 한국 나가서 한 1, 2년 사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네. 네.
그러면 다시 5년이 카운트 될 수 있으니까 요 기간 안에는 60세 이후부터는 가능하시면 미국 안에서 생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 네. 네.
네.
그 나가시면은 빨리빨리들 들어오셔야 되겠네요.
<laughs> 예, 가능하면 3개월 이상 넘지 마시고요.
네. 네.
굉장히 좀 조심하셔야 되고, 두 번째 조건으로는 65세가 되지 않으셔도 2년 이상 국가에서 인정해주는 장애 요건을 갖고 계속 유지가 되신 분들은 메디케어 수혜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그런 분들까지도 포함하면 65세 이상의 시니어들이나 65세 이하의 장애자들에게 메디케어가 제공이 됩니다.
네. 아, 네.
네.
그 또 plan B 이런 것들은 어떻게 돼요?
예, 뭐 A, B, C, D, 뭐 E, F, G <laughs> 굉장히 좀 이렇게 복잡합니다.
네. 네네. 많이 있지만 주로 많이 많이 사용되는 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A와 B를 합쳐서 통칭 메디케어라고 부릅니다.
네.
A는 Hospital Coverage, B는 의사 coverage로 대표적으로 나눌 수 있는데, Part A와 B, 메디케어를 갖고 계신 분들은 Part C나 Part D를 가실 수가 있어요.
음. 네.
Part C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종합 선물 세트 같은 플랜이에요. 이 안에 모든 것이 다 들어가 있죠.
네. 네.
그래서 C의 약자가 Complete입니다.
Complete.
Complete의 앞자를 따서 C로 만든 건데요.
네. 네.
요 안에는 Part A, Part B, 또 약보험, 또 기타 benefit, like 치과보험, 안경, 또 체육관, 요새 무료로 체육관에 가시기도 하고, 또 교통편, acupuncture coverage 등등이 함께 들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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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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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D는 drug의 약자인데요.
네.
약보험입니다.
네.
또 여기다 추가하면 보충보험이라는 게 또 있어요.
보충?
Supplement plan.
아, supplement.
왜냐하면 메디케어는 의료보험의 의료 비중에서 80%까지만 커버를 합니다.
네. 네.
어떤 분들은 이게 좀 부족하거나 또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은 부족한 20%를 채우는 보충보험을 추가로 구입하시고 거기다 약보험까지 추가하시면 메디케어 보충보험, 약보험이 한 세트가 돼서 100% 보험을 커버하는 상태가 됩니다.
네. 네. 네.
예, 그래서 이 용어가 여러 가지로 복잡합니다만은 한 번만 이제 65세가 되셔서 에이전트와 상담을 하시고 간단한 이러한 내용을 숙지하시면 평생을 이해하시면서 좋은 플랜들을 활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지금 A, B, C, D만 하셨는데도 이제 뭐 머리가 좀 복잡할 것 같아요. <laughs> 근데 E, F, G 다 있어요?
예. 이제 보충보험으로 들어가면 F, G, P, N, A 뭐 이런 플랜들이 또 다양하게 들어가 있어요.
네. 그런 것들은 어떤 플랜이에요?
즉 돈을 주고 사시는 플랜인데요.
네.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F 플랜이나 G 플랜을 가장 많이 하시죠. 커버되는 정도에 따라서 F는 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하지만 새로 메디케어가 되시는 분들은 구입하지 못하시고 현재로 최상의 플랜은 G 플랜인데 약간의 doctor copay만 내시면 100% 보험이 커버하는 보충 보험의 일종입니다.
네. 네.
네.
우선은 병원, 또 의사 이런 것만 돼도 우리는 굉장히 만족하잖아요. 근데 full F가 있고 G가 있다고 그러시는 거니까 그거는 좀 더 개인적으로 만나서 자세히 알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예.
특히 한국 분들이 이렇게 어떤 안타까운 상황이 있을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보험이 안 돼서. 그런 경우 혹시 기억나는 거 있으세요?
예, 요 근래 발생한 사건이었습니다. 젊은 분인데, 심각한 골수암에 걸리셨어요. 요새 그 표적 치료라는 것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사실은 암 치료를 하는데 암은 죽이는데 사람도 같이 따라 죽어요.
네.
너무 치료가 강하다 보니까.
네.
그래서 요새는 일본에서 개발된 그 표적 치료라는 것을 많이 합니다. 한국에서도 요새 많이 하고 있죠. 근데 그 치료를 중간에 받다가 보험이 현재 deny된 분들도 계셔요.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지금 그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이제 조치를 해드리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너무나 안타깝죠.
네, 그분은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약 40대예요.
아, 그러니까 메디케어가 안 되고 본인이 다 내야 되네.
예, 그렇죠.
네.
그게 1회 시술비가 약 15,000불 정도가 들어갑니다.
네. 아.
몇 번을 더 받으셔야 되는데 당연히 보험으로 커버돼 왔고 되리라고 생각하고 이제 치료를 받으시는데 딱 병원에서 deny를 해버리는 거예요.
네. 요즘 팬데믹 이후에 많은 사건들이 생겨서 이런 집보험이나 비즈니스 보험도 드는 게 굉장히 힘들어졌고 건강보험 이런 것들도 그렇게 된 것 같아요.
네.
보험 자체가 힘들어진 것 같아요.
예, 상당히 이제 변화가 많은 시기로 접어들었습니다.
네.
아시겠지만 자동차 보험, 집보험, 사업체 보험 터무니없이 비싸졌습니다.
네.
그러니까 insurance inflation이라고 하는 상태로 들어갔는데요.
예.
가만히 거꾸로 놓고 보시면요. 지금 된장찌개 옛날에 한 그릇 사 드시면 7, 8불, 8, 9불이면 드셨어요.
지금 10불 넘죠.
그런데 지금은 15불, 16불, 팁까지 주시면 20불 이상을 내셔야지 된장찌개를 먹을 수 있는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거의 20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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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동일합니다. 인플레이션의 효과가 보험에도 상당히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첫째는 팬데믹 하에서 모두 다 움직이지 않으셨어요.
네.
그때 나가보시면 공기도 맑아졌고요. 그리고 야생동물도 막 내려오던 이상한 시기가 있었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예.
사람들이 안 움직이다 보니까 병도 안 걸리고요.
네.
사고도 안 났어요.
네.
그때는 오히려 보험료를 다시 토해서 받으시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있었어요. 네.
근데 이제 팬데믹이 끝나니까 아유, 답답한 이 세상, 이제 정신없이 나오셔서 운전도 하시고요, 돌아다니시기도 하시고, 또 그동안에 좀 이렇게 운동신경이 떨어져서 <laughs> 그런지 모르지만 사고가 엄청나게 일어났습니다.
음.
또 게다가 이제 다 고급차들 타시잖아요.
네.
옛날에는 없던 전자 시스템들이 요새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옛날엔 범퍼 한번 부딪히면요, 소나타 같은 경우 한 3, 400불, 4, 500불이면 고쳤습니다.
네.
근데 지금은 그 안에 여러 가지 전자장비들이 들어가서 그것까지 다 고치다 보니까 1000불, 2000불이 들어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사고가 한번 나면 클레임이 많아지고 또 사고 건수도 많아지고요.
네. 네.
또 그러다 보니까 클레임도 걷잡을 수 없이 올라가는 거예요. 몇 배씩.
아.
그리고 인건비 많이 올랐어요. 예전에 그 메카닉들 기본적으로 40불에서 50불 정도 차지했거든요.
그렇죠.
요새 80에서 90불이에요.
네.
그것도 사람이 없답니다.
네, 없어요.
또 파트 구하기도 힘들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모든 비용이 똘똘 말려서 기본적인 물가 상승보다 더 심한 보험료 상승이 발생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렇군요.
네.
지금 왜 보험료가 올랐는지 제가 여쭤보지 않았는데 저절로 왜 보험료가 올라가는지를 설명해 주셨어요.
제 자신도 사실은 보험료 내는 게 너무 억울합니다.
<laughs> 네.
<laughs> 부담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오직 하시겠습니까?
<laughs> 이렇게 보험이 지금 보험료는 올라가지만 또 그것을 들지 않으면 더 많은 손해를 볼 수가 있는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아까 그 골수암을 가지신 분처럼 어떻게 처리가 안 되잖아요.
사실은.
그 보험이 없으면.
네.
사실은 보험에 대한 기초 지식이 없으시면 그때는 고스란히 당하실 수밖에 없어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저희 에이전트들은 그러한 상황에 도움을 드리려고 항상 대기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그런 억울한 사건들이 발생하시면요, 항상 근처에
네.
신망 있는 그런 에이전트들을 찾으셔서 상담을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네, 지금 이렇게 설명하신 그 여러 가지 보험을 혼자서 그 날리지를 다 갖고 있다는 게 정말 힘들고 어려울 것 같은데요. 지금 이 에이스 보험에 몇 명이 일하고 계세요?
저희는 현재 18명이 근무하고 있고요.
네.
저희 뭐 보험의 차이점이라면 다른 에이전시, 보험 에이전시도 다 잘하시지만 저희는 한 사람이 한 가지만 합니다.
네. 아.
의료보험은 의료보험, 또 오바마 케어는 오바마 케어, 자동차 보험은 자동차 보험, 생명보험은 생명보험, 연금 플랜은 또 다른 분이 하고, 그래서 다 한 사람이, 한 에이전트가 한 가지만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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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완전히 전문적으로.
그렇죠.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은 조금 다르네요. <laughs>
그러고 싶습니다.
네. <laughs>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볼 때마다 또 다른 케이스가 있을 텐데 그걸 다 혼자 하기는 너무 힘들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네.
그러면은 그 18분이 한 곳에 모여 있는 에이스 보험으로 연락을 하시면은 여러 가지 물어보시고 싶은 것 다 전문인한테 이제 나눠주신다 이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한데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특별히 에이스 보험의 좋은 점 얘기해 주시고 또 전화번호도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사실은 저희 그 사훈이 보험을 통해 커뮤니티를 부강하게입니다.
네.
저희가 전문 지식이 보험입니다.
네.
그래서 보험을 활용해서 저희 이웃, 저희 커뮤니티가 부유해지고 건강해지기를 추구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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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더욱더 전문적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네.
또 저희 손님들 덕분에 저희가 존재할 수 있지 않습니까?
네.
또한 그래서 너무 감사해서 저희가 무료 서비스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게 무료예요?
뭐 저희가 알고 있는 것, 또 할 수 있는 것을 통해서 가능하면 저희 손님 또는 저희 커뮤니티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해 드리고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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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표적으로 뭐 메디케어나 메디케이드를 신청하시는 일, 이걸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고요.
네. 아.
또 저희가 아무래도 이민자다 보니까 영어로 오는 많은 문서들이 사실은 좀 답답합니다.
힘들죠? 네.
특히 어르신들께서 그런 것들을 다 갖고 오시면 저희가 정리를 해드리고 어드바이스 해드리고, 또 어떨 때는 유선 TV 어떻게 신청하냐고 오셔요.
네. 네. 네.
<laughs> 그럼 저희가 또 다 연결해서 <laughs> 도와드리고 있고요.
<laughs> 네.
하여튼 저희가 재능 기부 약간의 영어를 하고 또 돌아가는 상황을 조금 아니까 가능하면 저희 어르신들 도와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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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도와드리면 그게 다 돌아오잖아요.
아, 예, 그렇습니다.
그쵸? <laughs> 네.
많이 감사해 주시고요.
네.
또 저희 도와주시고 그래서 저희는 또 더 감사해서 또 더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laughs> 서로 윈윈하네요.
예.
네. 그 에이스 보험, 이 에이스가 좋은 거잖아요, 느낌이. 그러니까는 에이스 보험에 들어가시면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전화번호도 주세요.
예, 저희 대표 전화번호 888-688-4041입니다.
네.
4041.
네. 오늘 이렇게 시간 내서 나와주셔서 우리 교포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한인 시청자 여러분들께 좋은 보험을 얘기해 주셔서 앞으로 더 많은 보험 가입자들이 생겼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